아, 한 번 못 좋아서 일 점면서 지금 뭐 다 사는 거야, 지금?
성공. 어쨌든 일 선수야.
대박이네. 저기 풀타임으로 해주세요.
이거는 말 계속 치우랑 뒤에서 말 계속 많이 해주고 민재도 말 많이 해주고.
이거나 초반 삼 분 집중하자. 초반 삼 분 집중해. 더 성구야 내려도 돼, 내려도 돼. 지금 안쪽으로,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가야지. 뭐라고 그랬어? 그 사람이랑 붙어있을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성구야.
그렇지.
Good.
기다려, 기다려.
됐어, 됐어, good.
성우 가지마, 가지마. 견제만 해.
또 이제 가운데 미드필드 구 번.
그렇지. 성구 더 땡겨.
성구야 더 땡겨 더.
아니 멘트 보면서, 멘트 보면서. 어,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저기 앉으니까 말을 못하겠어.
성, 성우 어디가 있니?
성구 더.
성우 어디가 있니?
저기 앉아서 말을 못해.
성구 빨리 와야지. 너 안 뛰어.
Good.
시우 나 시우 시우 네, 구십일 번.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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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렇지, good. 빨리 벌려주고.
전환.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Good, 해.
그렇지, 해.
돌아 나가야 돼. 어, 지켜, 지켜.
아.
오케이.
어, 해야 돼.
아, 너가 좀 바꾸는 거야?
몸싸움 야. 몸싸움 맨날 줘.
성우야, 엉덩이로 막아줘야 돼. 그렇지. 이제 낙하 지점, 낙하 지점. 그래, 그렇지. 그렇게 반응해야 돼. 아, 조용해, 조용해 지금. D T I 조용해. 사이에서. 그렇지.
그렇지. 빨리 나가, 성구야. 그냥 나가. 그냥 나가.
그렇지.
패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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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유.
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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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그냥 줘, 빨리 해. 리더 방에 환 나와야지.
이건 안 해. 한 칸 내려, 한 칸 내려.
그렇지. 아이, good. 잘 봤다.
안 내려서 돼.
아니야, 너가 받을 준비를 안 해놓잖아. 지금 환희가 잘한 거야, 지금은. 또.
서 있어. 그렇지, good. 그렇지, 더블! 더블! 오케이.
와.
일로 와. 거기다 주마. 내 근육통 좀 키가 어디지?
얘들아, 코너킥 집중. 성보야, 사람 어떻게 잡아야 될까? 네가 안쪽에 있어야지, 안쪽에. 같이 돼.
반발 앞서야 돼. 성보야 더 안아야 돼 더.
있어. 그렇지, good.
Good good good.
하나, 방금처럼 이제 논스톱으로, 논스톱으로.
뒤봐 뒤봐. 막 무작정 하지 말고. 가자.
가자, 너 그냥 가, 그냥 가. 리바운드!
강희 강희.
리바운드!
그렇지. 살려나가 환.
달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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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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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려 성보 성보.
오.
Good.
소유, 앞으로 해, 괜찮아.
소유야. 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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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페. 자, 좀 더 당기자. 시우랑 더 당겨주자 일로.
아니야. 그런 거 그냥 때리라고. 알겠어? 슈팅하라고요.
수현이가 더 깊게 가고 강희가 살짝 또 어떻게 어떻게 밸런스 잡아야지. 내려야지. 커버 준비해야지. 수비 준비.
됐어, 됐어, 됐어. Good.
그렇지. 이제 같이 가야지. 안쪽은 네 거야.
그렇지, good. 성우.
동건아, 너?
뒤로 나가자.
됐어 됐어.
그렇지, good.
너, 너 성이 고야?
잘했어.
대각으로 움직여. 대각으로.
아.
커버 커버.
캐리 같은데?
그렇지, 나와.
핫!
논스톱!
아이고.
갑시다. 아.
거기서 바짝이야. 아, 태클이 중요한데 거기서.
돈다 돈다.
아.
유건아, 유건아. 유건. 유건아, 그 틈, 그거 나오게 하면 안 돼. 바짝이지. 등졌는데 그거. 너 너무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놓는다. 항상 보면은. 유건아. 그게 되면 패스 각도가 다 나와. 넓으면.
다시 다시 또 받아 또 받아. 똑같이 똑같이.
축구하고 왔어.
앞으로 받아 받아 받아.
나도 축구하고 왔어. 어디서?
한 명 잡고 관여해.
나 샌바트에서. 학교 운동장.
안 되면 또 이동.
예?
받아. 안 되면 없어져줘.
학교 운동장에서. 왠지 학교 운동장 야, 코치님 할 때도 있고.
아니야, 강이 안
어, 그래.
아니야, 그런데 해.
환희 코치님 좀 착해. 나보다 못하는.
아, 경기만 해.
준비 언니랑 경기만 안 해.
광희야, 왜 이렇게 사이드로 내려, 광희야? 미드필드 두 명.
아니 내가 저번에 그 환희 코치, 야 그치? 우리 환희 코치님이랑 저번에 수업할 때, 어 그 진짜 재밌는 거 있잖아. 그래서 착해 환희 코치.
야, 저분 가져가지 마. 우리 거 아니야.
아, 첫, 아, 첫 번째는 막, 환희 코치 착해.
아니야, 안 착해. 야야,
안 착해.
에이!
봐봐, 우리 저번에 그거 말 안 들었을 때 그냥 코치님 그래도 경시켜줬잖아.
야, 저분 가져가지 마. 우리 거 아니야. 야, 코치님 근데.
그게 착한 거야. 아니야.
이상우 일어나! 시우야 괜찮아, 일어나!
나 거기 핸드폰 있다.
어, 가져갈게.
형 어제 안 나온다고 하지 않아?
자, 정비해, 정비해, 환이랑 정비해, 정비해.
아, 환희 코치님 착하지 않아? 안 착해.
어, 야야야야.
저번에 할 때 우리 재밌는 것만 했어.
야.
그냥 기본 드리블만 하고 막 엉덩이 막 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경기했어.
수연아, 나와, 나와, 수연아, 나와, 수연아, 나와, 쭉 올라와, 나와.
시우야 반대로 와야지. 네가 지금 유건이가 킥하니까.
아니야, 안 착해 내가.
아니, 왜 그래?
어? 그래, 거, 거기 내 핸드폰 들어있어. 비켜. 거기 내 핸드폰 들어있어. 내놔. 내 핸드폰 거기 그 핸드폰 내 거 핸드폰 몇백만 원이야.
내가 뺏어. 아니야, 돌아서라니까. 야, 윤서야.
야, 그럼 이거는 오케이.
응, 몇백만 원 내가 줄게.
이거는 어, 줘. 야, 야, 이 그거는 한 몇십만 원이야 내놔.
이게 엄마 전세상 걸어와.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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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일억 우리 엄마
어, 성보 좀 더, 어, 쓰리 만들어놔. 어, 셋 만들어놔.
아, 거의 일억 아니야. 한 몇 억 돼.
니 킥으로 공격? 아, 또 니 킥으로 공격. 어, 슈퍼 킥으로 공격.
너, 너 얘랑 왜 이렇게 친해?
니 킥? 니 킥은 이건데.
너 얘랑. 아! 야, 야, 다리 벌려, 다리 벌려.
그렇지.
야, 이렇게.
Good. 어, 환이 받아야지.
그렇지, 나올더.
나예요. 키, 니키, 똥치.
에이, 성우 좋아. Good.
아, 저거 왼발로 놓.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걸 터치를 하니까.
알잖아.
안돼, 안돼, 반대 땡겨놔. 시우 더 들어와, 시우야. 더, 더. 어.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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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수현이 꽝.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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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성부야 조금 보면서 그렇지. 어, 그렇게 견제만 하면 돼 지금. 자꾸 위치만 확인해. 어차피 안에 들어올 거야 이제. 준비해, 이제 준비만 하면 돼.
오, 좋다. 뒤봐, 반대 봐! 반대 봐, 시우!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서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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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성구야, 우리 거.
에이, 우리 거. 어. 시우야, 좀만 땡기자.
야, 성우야, 너 지금 뒷사, 네 뒷사람이 계속 너 뒤로 돌아 나오잖아. 항상 그 사이드로 막으라고 뒤를.
지금 하나 놓쳤다, 하나 놓쳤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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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올려!
업, 라인 up, 하프라인까지, 하프라인까지.
아이, 빨리 빨리. 아, 성우 가, 성우 가, 배부르 가, 성우 배부르 가.
이건 커버 위치.
아, 골키퍼 막으면서 가야지. 일로 앞으로 나가게.
반. 그렇지, 나와.
멘트 하나씩 나와. 빨리 와, 빨리 와. 이 미리 와, 미리 와. 성구야, 미리 와. 여기잖아, 성구야, 미리 오라고 그랬잖아. 이거, 이거 여기다 준다.
가자.
이거, 이거.
자, 그렇지.
어.
그렇지. 어우, 좋아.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유. 돌아 나가봐, 돌아 나가봐.
성구야, 봐봐. 너 가라고 하는데 왜 안 가냐고. 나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성구야.
기다려, 물러야 돼, 물러야 돼.
빨리 와.
우와!
소유지, 아니지. 소유지. 미리 아무도 없는데.
강이야, 좀 힘들어? 안 좋아?
빨리 와. 골키퍼 막으면서, 골키퍼 나가면서 앞으로 가게, 앞으로 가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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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속도 변하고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이제. 그렇지.
예.
성우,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맞게 되면 속도 변화해서 이제 얘 추적해야 돼.
아니 그냥 걔 주라고 가운데. 아, 시우야.
돌아서
돌아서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또 받아. 강이야, 또 받아도 된다.
강희, 강희 줘. 앞에 패스가. 그렇지, 성우 누구야?
해, 해, 해. 사람 붙었어, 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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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싸워, 싸워, 성우 싸워, 또 싸워, 또, 또 끝까지. 와, 그렇지. 너 잘했어. 너 와, 와, 와. 와야 된다고 여기.
와, 성우.
어. 봐봐, 여기 와야지. 지금 네 자리, 얘가 네 자리, 네 자리 미드필더 자리 맞잖아. 네가 사이드 와야지. 가.
성우 한번 내려, 성우 내려, 성우 내려.
아니야, 네가 와, 네가 와도 돼. 네가 와, 네가 와. 봐봐. 성우 거.
지켜.
소유. 또, 싸워.
또, 또. 같이 와야 돼. 화나 아니 가까운데 왜 도망가?
또. 그렇지, 또. 가, 강이 가, 강이 가야 돼. 나와, 시우, 나와, 십일 번.
유건 커버, 유건 커버. 아, 수유지.
수현이는 왜 불러?
들고 나와, 사사 친구.
슬슬 시작한다 이제. 슬슬 짜증나기 시작한다.
수현아, 아 너는 이벤트 봐야지 왜 구, 구경하고 있어?
거기 강의가 있어. 강의가 나오면 친구한테 나한테 커버하고.
강희야 그냥 버리고 나와. 환희는 한 칸 올려. 환희.
나온 건
됐어 그냥 나오면서 그렇지.
돌아 나가, 강희 돌아 나가. 아이고. 성우야 끝까지 해, 끝까지 도와줘야 돼.
너 아, 돌아.
됐다.
어, 다 먹어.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하라고.
놔두고 가, 놔두고 가, 놔두고 가.
눈썹으로 내주면 되잖아.
더 내려, 더 내려, 성우야, 더 성보야, 더 내려.
어, 안으로 와. 너 화나 안으로 오라고. 이거 네 거야.
머리.
왜 자꾸 사이드를 막는 거야?
어, 어, 아, 아, 아.
아, 선생님 사람인데.
하나 또 공간 있잖아.
올라와. 야, 시우야 올라오라고.
됐어, 이제 다시 끌어.
아니야.
성보 준비해.
야, 야, 네가 너 그냥 돌면 어떻게 한 명 싸워야지. 성우, 성우, 너 싸, 공 썼는데 안 싸워. 네가 싸워야 된다고. 구경하는 게 아니라 볼볼에서 사람 맞고 싸워줘야지.
바꿔 또. 우.
사이드 가고. 논섭. 아니야, 가지마.
성보가 안으로, 성보 안으로, 성보가 안으로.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밀고 나와. 아니야, 밀고 나와. 왜 버려?
막으면 되지. 가야 돼, 가야 돼. 자, 예. 건들지 말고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쫓아가. 그렇지.
나와, 성보 나와, 성보 나와. 상황 싸워.
지우, 지우 더 당겨.
그렇지, 너 바짝. 그렇지.
소유, 침투, 나머지 침투.
소유, 나와, 나와.
환이랑 침투.
너 사이.
아유,
나와야지 한 명.
아우.
아, 김민재. 아, 라인 어떻게?
어디 갔어?
왜 안 껐냐?
야, 수현아.
넘어갈 거 생각하나 보네.
아, 왜 자꾸 잡아놓고 하면 늦는다고 내가 들어가기 전에 얘기했잖아.
좀 더, 야, 더 올려. 공격 숫자도 만들어 더 데리고 와.
어차피 내일 할, 할 거면 하는 거 못
강이가 뒤에 하나, 네가 깊게 가봐. 지금 이건이가 아니 강이가 내렸잖아 공격수로. 성우, 성우, 또 침착, 침착. 잘 봤어. 성우 움직임.
좋다. 그랬어.
오케이, 오케이. 소혜 잘했어, 소혜 잘했어.
와야 돼, 와야 돼, 와, 바짝 와야 된다고 이거.
이거 바짝 와야 돼.
주잖아.
여유가 있잖아.
아니, 아.
못 못 내, 못 내, 못 내.
시우야, 시우야, 아, 왜 이렇게 끌어?
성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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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우. 수야,
거기서 끈다 뺏기면 못해.
코드.
골키퍼 줘 그냥.
이거 끝나, 이 타이밍 끝나고 바꿔.
누구 나와야 돼. 자세 낮추고.
아, 빨리.
수현아, 파드로 와.
수연아, 수연아, 이제는 너, 네가 깊게 깊게 움직여줘야 돼.
화성 감독님.
친구들 좀 네. 앉으라고 하세요. 앉으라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보호대 좀 빼고.
야, 빌려 빌려 하잖아. 아 빨리 해. 나한테 그래 빨리 해. 네가 하는 거를. 아 지금 우리 들어가는데. 지호야, 너 안 되면 니네 뭐 해보라 그랬어요. 아 왜 자꾸 근데 이것만 밀려고 그래 자꾸. 야, 지금 하나만 보잖아.
수현아 올라와. 수현이 깊게 올라와.
지금 몇 개야 거기서.
그렇지. 어우 너무 잘 봤다. 한 번에 한 번에 옥상. 부딪혀. 아 근데 이거 너무 잘 봤다.
강희야, 네가 다리를 애매하게 쓰니까 쟤네들이 안 되는 거야.
한이도 잘 움직였고.
나올 건 확실하게 나와주고. 야, 말을 해줘야 된다니까 너.
기다려. 사이 막으면서 가운데 못 들어가게. 이거 못 들어가게. 패스 못 들어가게. 나와 나와. 육 번 벌려.
에이.
더 올려. 그렇지. 미드필더 더 올려야지 그러면.
리바운드 봐, 리바운드. 아니 리바운드.
수현이 떠줘야 돼.
수현아 너. 아니 왜 축구를 아, 말한 대로 안 하는 거야. 아, 아 축구를 왜 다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야. 아.
가자 가자. 각, 각도 줄여야 돼. 그래.
수현아, 너 지금 자리가 어디야? 하준이 공 주면 뭐 해줘야 돼? 알면서 왜 안 하냐고.
성보 더 붙어야 돼. 십이 번.
아니야, 내려가지 마. 냅둬. 괜찮아.
네?
때려 때려 때려!
아, 정말. 시우야 앞으로 해. 괜찮아.
아 왜 뒤로 가냐고 아. 코치들.
바짝 수현이 와야 돼, 와야 돼.
아 또 가. 힘 있잖아.
돌아서, 돌아서 툭 살려가야 돼. 자, 정비하자, 정비하자. 유건아 좀 땡겨줘야 돼. 지금 너무 멀어. 시우랑 너무 멀어 간격이. 성보 좀 내려 있어도 돼.
지훈아 공이 어디 있는데 너는 왜 거기서 혼자 뭐해? 공 뒤쪽에 있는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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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와 나와 강이 나와. 강이 못 뛰네 지쳐가지고. 강이야 가지 말고 그냥 사람 보면서 가운데 미드필드. 야 환 나와. 환, 환 기다려. 다시 오픈하면 나갈 거야. 이거 다 오픈하면 나갈 거야. 환 나가. 빨리 당겨 강이. 너 못 뛰어. 빨리 당겨 여기. 이거 봐. 바짝. 야 이시우. 야 이시우 너 왜 어려 뛰고 있는 거야?
어, 괜찮아?
나와 나와. 성우 나와 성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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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가라고. 야 시우야 얘 나왔는데 너 왜 안 땡기고 거기 있는 거냐고. 다들 지쳐가지고 뛰지도 못하고. 이거 이런 거 가만 좀 시우야. 이거 그래.
스타킹 내려. 수현이 내 리턴 내고 깊게 올라가자. 깊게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수현아 앞으로 올라가. 깊게 있어. 깊게 있어. 빠져나오지 말고.
또 드리블 한다. 또 드리블. 아, 이런 거는 막 이거는 소유지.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